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뷰티 제품 소개로 저자극 선크림으로 추천하는 프로젝트코랄 어드밴스드 워터프루프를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제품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용법 용량, 효능 효과, 피부 타입, 그리고 주의사항 등 자세하게 적혀져 있어요. 제가 미리 언박싱을 해놨고요. 짠! 이렇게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화이트 색상이라서 뭔가 피부가 벌써부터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산호초 유해물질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환경을 생각한 리프 프렌들리 선크림으로 최근 와디즈 펀딩에서 천팔백 퍼센트 펀딩 성공한 브랜드이자 비건 제품이에요. 강력한 워터프루프로 자외선 차단에 효과적이어서 여름 야외에서도 추천하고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사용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럼 제품을 직접 사용해볼게요. 사용 방법은 기초 케어를 한 후 제품을 발라주면 돼요. 저는 그래서 미리 기초 케어를 하고 왔습니다. 음, 제품을 제가 손등에 먼저 짜볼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부 꼼꼼하게 발라줘야 돼요. 요즘에 자외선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선크림을 발라봤어요. 산호빛 제형으로 끈적이지 않고 발림성은 촉촉해서 보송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저자극 인증 제품이라 그런지 되게 순하고 발림성이 가벼웠어요. 향은 파우더 향이 나서 거부감이 없고 가벼운 톤업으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해요. 운동하거나 가볍게 외출할 때 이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외출하면 될 것 같아요. 또 지속 내수성이라 운동이나 야외 활동할 때에도 좋아 여행이나 캠핑 갈 때에도 필수품으로 꼭 챙겨야겠어요. 이상 이번 영상은 프로젝트코랄 어드밴스드 워터프루프를 사용하고 리뷰를 해드렸고 선크림을 발랐으니 전 이제 외출을 해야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